모모형제 안녕.
짜잔!
짜잔.
오늘 저희가
요괴 장난감은 요괴볼입니다.
과연 어떤 요괴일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먼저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지하 감옥에서 3000년이나 살다가 요괴가 됐고 전기줄을 훔쳐서 파는 단순 절도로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고 해요. 3000년이나!
이 요괴는 어떤 요괴일까요?
양피곤!
네.
호랑나비?
네. 틀렸습니다. 정답은
바로 아하! 오!
자.
예!
그런데 전기줄을 훔쳐서 빠는 절도가 무슨 뜻이에요?
절도라는 것은 사전에 남의 물건을 몰래 훔침 또는 그런 사람이라고 나오네요. 즉, 남의 전기줄을 몰래 훔쳐서 돈을 벌었다는 거예요. 도둑질은 정말 나쁜 거예요. 그쵸?
네.
전기줄을 잃어버린 사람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텔레비전, 컴퓨터, 그리고 밤에 불도 못 켜요. 모모 형제는 절도 행위를 절대로 하면 안 돼요. 알겠죠?
네. 장난감을 한번 볼까요? 오천게. 나이는 무려 5000살이래요!
5,000살?
와, 대박!
5천가 5,000살 할아버지라서 5,000개인가? 이름이 5,000개인가?
테이원의 이소벨이고요. 특기는 새끼손가락을 마주치며 뿅!
특히 난
하고 사라지는 게 특기라니. 그러면 우리도 한번 해볼까요? 사라져라! 나 뿅!
정말 사라졌네!
짜잔!
사라져라, 사라져라.
그럼 이제 장난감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나 5000살 먹은 꽃게 오천게야. 요괴볼 오천게를 들고 왔습니다. 박스를 대충 살펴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오천게의 사용기술 나와 있네요. 빠뿅! 순간이동을 한다. 좀 전에 모모 형제들이 했던 것처럼 사라져라 빠뿅! 하는 그 기술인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눈부시게 강력한 빛을 발사해 눈을 잠시 멀게 한다. 꼬집꼬집 날카로운 집게발로 꼬집어 공격한다. 박스 개봉해 보겠습니다. 구성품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오천게 요괴팝 요괴볼이고요. 설명서, 카드 3장이 준비되었습니다. 오천게는 12지신은 아니고요. 이런 다른 요괴들도 계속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요괴팝 모드가 보니까 양쪽 집게를 접는다. 그리고 양쪽 다리를 접는다. 설명서가 굉장히 간단해요. 지금 본 것 중에서 제일 간단한 것 같은데 양쪽 집게를 접는다. 응? 그리고 양쪽 다리를 접는다.
땡? 이게 땡? 뿅. 제일 쉬운 요괴팝을 요괴볼로 접는 방법이었습니다. 우리 궁금한 카드 한번 봐야겠죠? 자, 과연 어떤 카드가 준비되어 있을지. 짜잔! 오천게! 빠뿅! 사라져라, 빠뿅! 집게 손가락을 마주치면서 빠뿅! 하고 사라지는 것이 특기라고 했는데 이게 바로 그 기술인 것 같아요. 파란색 40점. 오천게 카드도 생겼고요. 짠! 다음 카드 두구두구두구두구. 험담치? 험담치? 물고기 같은데? 아구아구. 공격이 아구아구. 먹는 건가요? 뭘까요? 험담치 요괴 팝은 아직 모험함도 못 봤는데 곧 나올 예정인지 궁금하네요. 파란색 50점. 다음 카드는 짜잔. 당랑불패, 당랑권. 파란색 50점. 당랑불패 사마귀 요괴죠. 모몬에도 지금 당랑불패가 있는데 곧 리뷰해서 올려드릴게요. 여러분, 오천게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알람 센스 잊지 마세요.